나 지금 고추승 고추승 진짜 고추승.
녹스로 하시는 거 아닙니다. 저 그 론리 스크린이라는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섯 시 박보검 닮았네요.
여섯 시 박보검 닮았다고? 아 진짜로? 아 진짜네? 아 감사드립니다. 이거 구라를 안 치는데 여섯 시에 박보검 있었나요? 아 여기 있었구나. 아하, 죄송해요. 미친 새끼. 뭔 쓰레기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네. 아이리 나오면 아이리 파야겠다. 네, 아이리 파는 거 진짜 추, 추천해드려요. 아이리 좋습니다. 무조건 거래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살아남으면서 딜링하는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반 게임하다 깜짝 놀랬지? 웬 영웅들이 왔나? 깜짝 놀랄 거야. 어. 넌 왜 이거 들었니? 응? 넌 왜 이거 들었어? 너는 왜 또 이거 들었니? 얘는 또 왜 이거 들었고? 니코니코 <laughs> 아이디가 니코니코니네. 아, 하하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십시오. <laughs> 아, 아트님, 제가 원래 제 방송 컨셉이 그냥 친한 친구처럼 방송하는 그런 거라 시청자한테 욕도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기분 나쁜 욕이 아니라 드립치면서 욕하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서. 일반 게임마다 랭킹 십구. 아하, 이, 지금 오늘 방송 컨셉은 일반 게임 한 판 안 해본, 안 해본 챔프, 그 다음에 랭게임하고 일반 게임하고 이런 식으로 갈게요. 그리고 내일 방송은 여러분들 혹시 초보 정글러분 아니면은 내 포지션이 탱커나 원딜인데 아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나도 정글이나 해볼까 하시는 분 있죠. 내일 방송 아홉 시부터 하는데 그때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방송은 아홉 시부터 하는데 <clears throat> 그 초보자분들 정글
전장에 계신 것은
죽기 직전에 어떤 얼굴을 할지 정말 기대되는걸.
도는 로밍 코스부터 뭐 어디를 가야 될지, 한타 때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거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뭐, 뭐부터 손마지? 이건가? 칼리 두 번째 판입니다. 칼리 두 번째 판. 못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 사람들이 하는 거 맞나요?
처절하게 복수해주겠어.
네네네네. 룬 맞출 때 뭐부터 하는 게 좋나요? 저는 레드부터 맞췄습니다. 왜냐하면 치명타 일 점 육 퍼센트라 그거부터 맞췄어요. 얘는 미드에 왜 이게 와있지? 여러분들 지금 치명타 이십 점 오 퍼센트, 이십 점 오 퍼센트 칼리 보고 계세요. 와, 치명 터지는 거 보이시죠? 미쳤습니다. 미니맵에 세 명 보이고.
그럼 어디 다 끝내볼까?
아, 안 내려가겠다. 우리는 왜 얘가 이거 도냐? 우리 정글러가 없어서 여포가 돌고 있어요. Hi. 일단 스킬 하나 섭외해보고. 일반 게임이니까 소통하면서 할게요.
날 건드린 놈은 전부 지옥에 떨어졌지.
게임 끝나고 상대 엠브이피 없으면 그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엠브이피 없으면은 에, 봇입니다, 봇. 아, 치명이 진짜 좋다. 칼리 치명도 좋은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이 번 스킬 쓰고 다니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일 번 스킬 선마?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보죠. 다, 어디서 보죠?
내 손길이 그립나 봐.
다 롤인데. 어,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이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뭉쳐있으면 싹 다 잡을 듯? 이거 항상 키고 다니는 건가? 일단 못 오게.
아, 진짜 치명 터지는 게 예술이네.
죽기 직전에 어떤 얼굴을 할지 정말 기대되는 걸.
아, 아 죄송해요. 홍, 홍 했었어야 되는데 홍이 없었다. 아, 죄송합니다. 제, 죄송해요. 미안해. 미드 라이너는 진짜 미니맵 계속 봐줘야 되는데 죄송해요. 채팅창 보느라 못 봤다. 민감도 좀 보여주세요. 저 민감도 풀입니다. 워낙 좀 내가 제가 좀 많이 민감해서 이런 거 풀로 하고 다녀요.
그럼 어디 다 끝내볼까?
무슨 드립이지 도대체? 네. 이상한 소리고. 엠가나 좋아요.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드래곤을 향해 진격.
나중에 안 쓰이거든요. 용 뺏기겠다. 버려 버려 버리고 이거 밀어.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늦었으면은 그냥 버리는 게 나아. 네 명이나 모였는데 차라리 하, 타워 하나 미는 게 낫지. 오메가 이거 밀자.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처절하게 복수해주겠어.
아, 라면 냄새. 아, 누구 라면 먹나 우리 집에? 아, 라면 냄새. 링크 드리고 싶다. 여기 링크 못 드림. 아하, 여기 검색이 안 되나 보네요.
날 건드린 놈은 전부 지옥에 떨어졌지.
궁은 안 쓸게요 아직. 백업 오는 애한테 궁 쓰겠습니다.
원한이요.
못 도망치게 여기다 일단 장판 깔았고. 아, 예, 랭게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칼리? 재밌네. 괜찮은데? 이, 여러분들이 보시다가 어? 야, 이것도 랭게임에 써도 되겠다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내 손길이 그립나 봐.
두 번째 판입니다. 칼리. 살면서 대만 서버에서 안 해봤어요. 핑 찍는 거 어떻게 해요? 아, 아담님 또 한 개 감사드립니다.
에스에스 미친 아담님 장기세 황송하옵니다.
팀한테 민폐.
나 지금 꼬추승 꼬추승 진짜 꼬추
<laughs> 엠가나 정글이요. 엠가나 정글 아니에요. 핑 찍는 거는 <laughs> 맵 크기에서 이렇게 핑 이렇게 찍으면 클릭 클릭 한번.
팀한테 민폐예요.
일침 보소.
그럼 어디 다 끝내볼까?
네, 평타 관통입니다. 야, 왜 이거 이 정도면 솔직히 괜찮지 않아? 별로야? 이 정도면 쓸만한데? 봐봐, 보여줄게.
이건 어떠냐?
야, 이, 저, 저 새끼 점멸 들고 왔어 저거. 아이, 개빡치네 진짜. <laughs> 이거 잡는 건데 얘가 점멸 들고 왔어. 에이, 개손해.
죽기 직전에 어떤 얼굴을 할지 정말 기대되는걸.
어, 이거 잘 깠다, 잘 깠다, 잘 깠다. 잡으면서도 미니맵 봐주고. 어, 어디서 뭐 덮치러 오나?
후퇴하라.
야, 다 도와줘야지. 형님들. 밑에 몇 명인데 왜 안 도와주냐? <laughs> 안 쓰겠습니다, 형님들. 이거 안 쓸게요. 칼리는 안 맞는다.
복수의 막이 오를
암살전 하겠습니다, 그냥. 일 티어 캐릭 뭐 있나요? 지금은 올마르, 그 다음에 슈그나 길더? 올마르? 쉴드 쓰고 있으라고 마력도 없이 쓰라고. <laughs> 알았어. 아, 알았어. 미안해. 어, 미안합니다.
처절하게 복수해주겠어.
뭘, 이거, 이거 계속 쓰라고요? 엠피 소모 사십오나 되는데요? 엠피 소모? 이, 이래도 써요?
복수의 쓴맛을 보여주마.
아, 어려워, 어려워. 아, 나 마법사 안 맞나봐, 진짜. 어, 잘 맞네? 오, 재, 재밌는데요, 형님들? 아, 저, 저 뭐 이상한 거 썼어. 오, 상대 저희 크리군요. 아, 그렇습니까? 잡을 것 같은데? 나이스.
날 건드린 놈은
방송 보시면서 미니맵도 봐주세요, 여러분들.
떨어졌지.
한번 쓰면 사라질 때까지 유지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마력 때문에 그렇지. 아, 안 쓸래, 안 쓸래. 아, 기분 나빠졌어. 안 써야겠어. 또 안 쓰면 욕먹겠지? 쓸게요.
내 손길이 그립나 봐.
아, 그럼 십 초 동안 유지해요, 이게? <laughs> 일부러 계속 안 쓰고 있었어. 계속, 어, 어, 저분 빡친 것 같은데? 이러면서. 안 써야지. 지금도 안 써야지. 타워는, 타워는 별로구나, 마법사라. 써야 데미지 올라. 아, 그럼 써야 돼요. 어, 감사드립니다. 아, 그 진정, 진작 말씀해 주시지. 어, 감사드립니다. 데, 데미지 오르는 건 몰랐습니다.
정말 기대되는걸.
얘, 얘 랭게임에 데리고 와도 되지 않을까요, 형님들? 저 지금 두 번째 판이거든요, 칼리? 얘 랭게임에 써도 되지 않을까? 크릭시 일 티어 아님? 지금은 일 티어인데 나중에는 더 좋은 게 많이 나와서 아닙니다.
원하니요.
일단 막아줘 빼야겠다.
후퇴하라.
이 와중에 오메가 백도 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미니맵도 같이 봐주세요. 그래야 아, 얘가 어떻게 하고 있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다, 대충 각이 나오거든요. 그런 거 생각 안 해도 미니맵 좀 봐주시면은 알아서 늡니다. 이건 실력은 진짜.
드래곤을 공격하라.
아, 근데 칼리 어렵다. 아, 마법사 하시는 분 존경합니다. 어떻게 하냐 이런 캐릭.
날 건드린 놈은 전부 지옥에 떨어졌지.
올 것 같아.
즉각 즉결.
올 때 됐어. 이제, 이제 올 것 같아. 왜냐면 여기 있는데 안, 오, 안 오나? 어, 온다. 아, 진짜 안 온다.
이 와중에 얘 백도 치고 있고.
그럼 어디 다 끝내볼까?
법사가 마력 오르면 당연히 데미지 오르지. <laughs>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잘 쨘다 피닉. 제 전멸 들고 왔거든요? 엄청 잘 째네.
복수의 쓴맛을 보여주마!
하이.
죽은 목숨이다.
빼야 될 것 같다.
길드님, 김기태 황송하옵니다.
아, 우리 맷, 맷플스님?
나 지금 고추승 고추승 진짜 고추승.
물풍선 한 개 감사드립니다.
내 손길이 그립나 봐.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아무리 봐도 얘는 안 쓰겠습니다. 아, 어렵다. 저 칼리는 안 맞는 것 같아. 알바 가기 전에 크릭시 잡고 편하게 삼 연승.
오롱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laughs> 이기고 하셨네, 그래도. 아까 뭐 지신다고, 아, 개빡치네, 막 이러시더니.
이건 어떠냐?
아, 정글이 이렇게 답답하다.
에스에스 밑줄 아담님, 김기태 황송하옵니다.
아담이 한 개 감사드립니다.
나 지금 고추승 고추승 진짜 고추승.
물풍선 말고 별풍선? 야, 설마 빼, 여포야, 뺏지 마라.
아무 도움 안 되죠?
진짜 이거 뺏지 말자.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기 직전에 어떤 얼굴을 할지 정말 기대되는
저는 안 맞는 것 같아. 마우스 안 맞는 것 같아. 따로 연습해봐.
메가트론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영혼의 봤다이. 지금 아이템 차이가 많이 안 나는데? 몇백 원 차이 나긴 하는데. 구 대 칠이고요. 이제 오늘 일반 게임이랑 랭게임이랑
경기 좋은 단군님 추천
날
한 판씩 번갈아
황송하옵니다.
건드린 놈은 전부 지옥에 떨어졌지.
가면서 할게요. 지금은 일반 게임이고요. 일반 게임 할 때는 제가 안 해본 챔프 위주로 연습해보겠습니다.
복수의 쓴맛을
아, 뭐야, 점멸 썼어. 잠깐만, 아, 잘못 눌렀어. 어, 근데 점멸 잘 쓴 것 같아요, 여러분들. 형님은 저 점멸 잘 쓰지 않았어요? 아, 절로 가냐. 자식 저거.
어디 다 끝내볼까?
쉴드 써라, 좋은 말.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계속 쓸게요, 이렇게. 아, 매드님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건 어떠냐?
오, 쉴드 계속 쓰고 있어요.
에스에스 밑줄 아담님, 김기태 황송하옵니다.
아담님 또 물풍선 한 개 감사드립니다.
나 지금 고추승 고추승 진짜 고추승. 역시 세결형 스타일로 안 해야 더 잘함.
<laughs> 나 죽을 게 아니었는데 웃다가 죽었습니다. 해외 방송엔 저희 클이 많이 보이세요. 저희 방송에는, 제 방송에는 진짜 모든 길드원분들은 한두 번씩은 다 오신 것 같아요. 뭐, 로얄 길드부터 뭐, 실화냐, 뭐, 와일드, 와그, 뭐, 여신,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다들 와서 싸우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뭐 욕하거나 비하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싹 다 쳐내고 있기 때문에 다 세결님처럼 템을 맞추고 극후반 갔을 때 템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재용님 어떤 거 쓰세요? 포지션? 그리고 부깅? 부깅이 뭐예요? 부깅?
내 손길이 그립나 봐.
아, 맞, 부깅 길드? 잘 못 봤네, 부깅 길드. 극후반 갔을 때 쉴드 써라. <laughs> 좋은, 좋은 말 할 때. 꺼, 꺼지셈. 아, 저런, 저런 것도 있는데, 네. 욕하지 말라니까 저러고 있다니까.
원한이여.
쉴드 썼어. 이, 이번 스킬 썼어. 원봉치게 여기다 한번 써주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삘이 안 좋아. 빼야 될 것 같아. 사파 빼야 돼. 아, 하필 또 적 없는 곳에 이렇게 장판을 깔아버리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처절하게 복수해주겠어.
야, 칼리를 어떻게 하냐. 상처받은 용. 아니, 아니요. 뭘 상처, 아니, 죄송합니다. 아, 상처를 왜 받아, 상처를 왜 받아. 네, 일반 게임인데요. 지금 오늘 방송 그게 일반 게임 할 때는 제가 안 해본 챔프 위주로 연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랭게임 할 때는 정글 위주로, 원래 포지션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안 해본 챔프 지금 칼리 지금 두 번째 판 하고 있는데, 아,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지나 좋고 타라 나온 거 보면 일 게임인데, 네네네, 지금 일반 게임, 랭게임 한 판, 일반 게임 한 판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날 건드린 놈은 떨어졌지.
거의 장판을 그냥 허공에 쓰는 것 같은데요. 이게 사람 새끼인가 싶기도 하고. 쉴드 쓰고 마력 올리고 궁 <laughs> 알겠, 알겠습니다. 열받아도 지더라도 솔랭 뛰니까 결국 올라가네요. 근데 말릴 때는 진짜 안 하는 게 좋아요. 말릴 때는 가만히 서서 잡아도 되겠다 얘는.
약해, 너무 약해.
나이스. 라인 정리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버프는 내가 받겠다.
아 맞다, 이번 스킬 계속 쓰라 했지. 죄송합니다.
손길이 그립나 봐.
아 진짜 재밌다. 칼리가 짱이다. 칼리가 짱. 야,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형님들? 갓칼리입니다 진짜. 이기겠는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복수의 쓴맛을 보여주마.
궁도 쿨도 짧, 짧네요. 한 십삼, 십사 초. 세, 세 다리 투탑. 장판 열고 바로 궁 써요. 알겠습니다. 이제 시청자분들이 암 걸리기 시작했어. 마법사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아, 저 새끼 그냥 정글하면 안 되나? 아, 개빡치네. 막 이러면서 이제, 어, <laughs> 마법사 하지 말라고. 네, 챔프 폭 늘리게 하고 있어요, 산님. 오늘 방송 일반 게임에서 안 해본 챔프 위주라고 랭게임 한 판, 어, 정글 돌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처절하게 복수해주겠어.
가도 될 것 같은데?
공격하라.
아, 맞다. 아, W 쓰라 했지? 아, 계속 까먹네. 매드님 죄송해요. W 계속 쓰는 중. W만 보이실 것 같아, 저분. 이 새끼 W 쓰나 안 쓰나 한번 볼까? 이러면서. 여기 한번 막아줘.
원한이여, 또 울부짖어라!
아, 너무 귀찮으니까 얘 먼저 자릅시다. 나이스. 쉴드 쓰라. 알겠습니다. 쉴드 쓸게요. <laughs> 시청자들 큰 웃음 위해 방패라고. <laughs> 아니면 너무, 너무 던져도 노잼이야. 아, 근데 이 와중에 저 어시도 많이 했네요, 형님들. 아, 맞다. 또 W. 아, W 쓸게요. 또 W 쓸게요. 장판에 슬로우 있어. 시너지 좋아요. 궁 쓰면서 W 써짐. 아하.
끝내볼까?
아, 잠깐만. 잘못 눌렀다.
복수의 막이 오를 거야.
일반 게임은 채팅 보면서 천천히 할게요. 일반 게임은. 에, 됐다. 그냥 쉴드 쓰. <laughs> 아, 개웃기네. 아, 던진 거 아니야. 던진 거 아니야. 레알 밥도둑이네. 아, 노노노노. 아, 노노노노. 아, 노, 어, 노노노노노. 일반 게임은 채팅 보면서 하는 거니까. 네. 여기서 지금 새로 오신 분들 이럴 수 있어. 어, 뭐가 고고야, 뭐가 고고야 이러는데, 제가 던지면은 시청자분들한테 욕을 먹기로 했어요. 네, 부활 전까지. 부활 전까지 욕을 먹기로 했는데, 아, 이번 판은 솔직히 일반 게임은 채팅 보면서 하잖아. 이래도 이겨요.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이길 것 같은데, 일단. 다음 판은 버터나 해볼까? 다음 판 버터 할까요? 피닉 할까요?
내 손길이 그립나 봐.
랭게임인데 둘 중에 고민 중입니다. 아무래도 피닉이 빠르긴 한데. 궁딩? 장판이 궁 쓰면 딜 넣기 편해요. 궁딜. 이제 김염님도 이제 가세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새끼 좀 궁 그냥 쓰지 말고 장판 좀 쓰고 쓰면 안 될까? 이러시는데 안 쓸 거야, 그래도.
죽기 직전에 어떤 얼굴을 할지 정말 기대되는걸.
<laughs> 그래도 W 계속 안 쓰네. 아, 맞다. W. 아, 맞다. W, W 안 썼다. 버터요? 버터? 길더요? 길더는 아니야, 길더는. 랭게임에서 길더 쓰면 맨날 패. 버터 쓸게요. 아젠카요? 아젠카 제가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마법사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별로인 캐릭터라 생각해서.
원한이여,
아, 맞다. W. 아, W 또 안 썼다. <laughs> 일부러 안 쓰는 게 아닌데. W, W. 맞다. W, W. W만 기억해야지. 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W, W. 치명타.
이건 너.
도와, 일로와, 이 자식아. W. 버터요? 어, 화면이 안 나오네. 자, 세길님처럼 템을 맞추고 극판 갔을 때 어떻게 템을 맞춰야 되네요. 이 판 끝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나 W. 얘 잡을래? 용 잡을래? 야, 우리 팀 왜 이렇게 근데 밀리냐? 정글이 없어서 그런가? 나비? 네, 다음 판은 버터플라이로 랭김 갈게요.
거기님 추천 황송함.
아예 로밍 코스 어떻게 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할까?
그럼 어디 다 끝내볼까?
다음 판?
아, 근데 개인적으로 타라는 맞짱 뜨기 힘들지 않냐? 맞다, W, W. 아, 또 까먹었어. 아, 망했다. 아, 이제 화 안 나죠? 화도 안 나지, 이제? W 안 쓰는 거? 아, 맞다, 장판도 안 썼다. 맞다, 맞다. 장판. 아, 미안합니다, 형님들. 야, 나 좀 보호 좀 해라, 보호 좀. 맞다, W. 아, 왜 계속 까먹지? 쳐 맞아서 사라지기 전에 <laughs> 유지라고.
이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개웃기네, 진짜. <laughs> 오늘 처음 온 사람한테 욕먹으니까 개신기하네. 아, 또 W, W. 아, 미안합니다. <laughs> W. 새결님 나비 판수랑 승률 몇이에요? 저 이백 판 했나? 육십 퍼센트 안팎일 것 같아요. 육십 퍼센트. 자, 솔랭 위주로 많이 해서 승률은 거의 똥입니다. 아, 나 W.
처절하게 복수해주겠어.
이, 이 집 갔다 올게요.
님 경기대 황송하옵니다.
아, 우리 아트님 또 이백이십 번째 팬클럽까지 감사드립니다.
나 지금 고추승 고추승 진짜 고추승.
현지 적응 완료. <laughs> 현지 아닙니다. 아, 동성형님 어서오세요.
실드
쉴드 쓰라. 아, 맞다. 쉴드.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이렇게 빨라졌어? 아, 쿨 타임 이렇게 빨라요, 형님들. 아, 십 초로 늘려주지. 또 써야 되나?
죽기 직전에 어떤 얼굴을 할지 정말 기대되는데.
아, 근데 진짜 좋다. 이제, 이제 실력 보여줄게요. 아, 맞다. 또 써야 돼.
공부어린이 쌍별님 추천 감사합니다.
칼리 거의 현재급인데, 아, 아닙니다. W인데 W 또 쓰는. 계속 쓰라는데요? 계속, 계속 쓰는 거 아닙니까, 형님들? 아, 장판 안 썼다. 아, 맞다. 장판 써야 되는데. 아, 장판, 장판. 아, W, W. 야, 씨발, 안 해. 존나 어려워. <laughs> 안 해, 안 해. 야, 던진 거 아닙니다. 이거 던진 거 아니에요? 이, 이거, 이거 던진 거 아닙니다.
내 손 그리
이거, 이거 던진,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건 아니야. 이거 던진 거 아니야. 이거 던진 거 아니야. 욘 구린가요 하시는데, 네, 구립니다. 욘은 별로예요. 아, 노, 아, 노노노노. 노노노노. <laughs> 이건 던진 거 아니에요. 채팅, 채팅 보느라. 어, 채팅 보느라 그런 거야. 일 게임, 네, 네, 소울님 지금 일 게임이고, 다음 판 랭게임, 일 게임, 랭게임 왔다 갔다 할게요. W 쓰면 쉴드 생기잖아요. 그거 맞기 전에는 안 써도 돼요. 아, 그렇습니까? 아, 버퍼 심하신 분이 있어요. 버퍼 심합니까, 지금?
수호님 추천 감사합니다.
완전 개꿀 쉴드임. 아, 진짜요? 아, 알, 알겠습니다. 애님 또 다음, 다음에 볼게요. 감사드립니다. 나 지금 알았어. 새길님이 쓰는 칼리가 더 별로인데. 내가 설명 비시같이 하냐.
함께 미드라인을 공격하자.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날 건드린 놈은
아, 이거 쉴드가 맞기 전까지 안 까였나고요?
지옥에 떨어졌지.
그러니까 안 써도 돼요? 아, 그래요? 완전 고속이속 마공오프. 오, 오, 그러네? 아, 어, 그러네? 오, 나 계속 써야 되는 줄 알았어. 아, 드디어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얼마 만에 아는 줄 알아요? 십구 분 사십칠 초 만에.
스텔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구나.
처절하게 복수해주겠어.
왜, 왜, 너네 한타 왜 하니? 아, 맞다. 이거 W 쓰고, 깔고, 쓰고. 이거 맞지? 여러분들이 주문한 거, 나한테. 이거 맞죠, 이거? 이건 두드려 맞았다, 이거는. 뚜, 두드려 맞췄어. 위치 바꿔. 야, 왜 우리 한타 다 죽었어. 하지만, 백도. 고고고. 가, 가, 가. 오메가 가면 돼, 가면 돼. 내가 어그로 계속 끌게.
적 기지를 공격하라.
넌 죽었다. 아, 개빡치네. 노잼이다. 아, 칼리 다시 나온다. 예, 체력, 체력 또 찼네. 하지만 크리티컬 삼백육십이. 맞다이 쳐볼게요. 내가 이길걸? 크리티컬 보여요? 아, 부활한다, 부활한다. 아, 아, 잠깐만. 이래서 제가 크리티컬 합니다. 이겼습니다. 개웃긴데? 와, 암 걸릴 뻔. <laughs> 불멸. 백도잼. 이겼네요. 전략이었습니다, 형님들. 아, 챙이, 챙이 나이스다. 챙이 나이스다. 이긴, 어떻게.